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Tribes Ascend 세 번째 영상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편을 보셨으면 Tribes Ascend 아홉 개의 클래스를 지니고 있다는 거 이미 아실 텐데요. 각 클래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먼저 공통사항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세 개의 적이 아홉 개의 클래스가 세 개의 집단으로 나뉜다는 것을 대표하고 있는데요. Light, medium, 그리고 heavy 이렇게 세 개로 아홉 개의 클래스는 나눠집니다. 클래스를 지금 보게 되면은 아, 상위에 있는 세 개가 light고요. 중간에 있는 세 개가 medium, 그리고 아래에 있는 세 개가 다름 아닌 heavy입니다. 이렇게 세 개의 집단으로 나뉘고 있는 이유는 각 집단마다 고유의 기본 체력을 지니고 공통 체력을 지니고 있는데 light는 팔백, medium은 천이백, 그리고 heavy는 이천사백의 체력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 선택한 클래스 이제 Pathfinder인데요. Light 클래스이기 때문에 팔백의 체력을 지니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구백의 치-, 체력을 지니고 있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이제 알려드릴 공통사항인 이제 customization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클래스는 총 아홉 개의 customization 항목이 있는데요. 이제 열 번째 뭐 이름 바꾼다는 이제는 설명해 드릴 필요가 없을 거고요. Primary Weapon, Secondary Weapon, Belt Item, Pack, Armor Upgrade, Primary Perk, Secondary Perk, Skin Voice 이렇게 아홉 개의 항목을 통해서 이제 모든 클래스는 구분 지을 수가 있고, 가령 이제 Primary Weapon에 들어가 있는 무기들이 이제 모두 다른 거는 확인 못했지만 클래스마다 특화되어 있는 무기들이 있고, Secondary Weapon 또한 마찬가지고, 이걸 통해서 이제 어, 같은 light 클래스끼리더라도 이제 역할이 달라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벨트 아이템과 팩 또한 이제 마찬가지로 그 클래스에 특화되어 있는 아이템들이 주어지게 돼 있고요. 이제 이미 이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Pathfinder의 경우 C키를 통해서 이제 팩을 쓴다면은 이제 빠르게 아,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것. 이 클래스가 이제 빠른 속도로 이제 정찰을 하는데 아, 특화되어 있는 거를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거에 특화되어 있는 거를 이제는 결정 짓게 해주는 이제 무, 아이템이 되는 거죠. 이제 어떤 다른 클래스도 이제 그 무기를 선택할 수가 없다는 걸로 이제는 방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customization을 통해서 이제 클래스가 분화된다는 거를 아, 증명하는 예가 될 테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팔백의 체력을 지니고 시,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지니고 있는 아머 Pathfinder Mark 원은 네 번째 이제 레벨까지 상승하게 되면 계속 사용할수록 이제 경험치가 상승하는데 네 번째에서 체력을 백 상승시켜주는 게 있죠. 이것 때문에 이제 제가 기본 체력이 구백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아홉 개의 항목 때문에 클래스가 이제 분화된다고 했는데 그 예외 사항으로 이제는 두 개의 항목, Primary perk과 Secondary perk은 이제 물론 클래스마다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다르지만은 여기에 나오는 선택 항목은 모두 동일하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에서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이제 클래스가 더 다른 특징을 지닐 수 있지만은 선택 항목에 있어서 클래스마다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지금 클래스에 대한 항상 그랬듯 간략한 소개이기 때문에 뭐 아이템 하나하나가 어떤 쓰임새고 perk를 어떻게 하는 게 좋, 좋은지 공략하는 영상으로는 아, 가지 못하기 때문에 아, 이제 바로 이제는 클래스 하나하나에 대한 이제 특징을 설명해 드리면서 어, 클래스에 대한 소개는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먼저 패스파인더에 대한 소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패스파인더는 이 편에서 잠깐 이제 얘기를 했던 부분이지만 C키를 누르게 되면 에너지를 속도로 변환시킬 수 있는 것을 이제 팩에 끼고 있고요. 그 다음 F키를 누르게 되면은 사용하는 수류탄이 적이 우리 깃발을 들고 있으면은 그 깃발을 놓치게 하는 이런 아이템들을 끼게, 끼고 있게 됨으로써 그 빠른 속도와 아까 같은 아이템들의 조합이 우리가 적의 깃발을 뺏, 뺏어오는데, 그리고 적이 우리 깃발을 뺏었을 때 다시 이제는 추격해서 환수해 오는데 가장 적합한 클래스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패스파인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부분은 따로 없는 것이, 이제 primary와 secondary weapon 같은 경우 이제 처음에 이제 unlock되어 있는 것 외에는 제가 어, 어떤 사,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지금 보시다시피 unlock이 안 돼 있죠. 이런 부분들, 이런 상황들 때문에 패스파인더의 다른 사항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고요. 차후 이제 다른 클래스 모두 이제 동일하게 설명해 드릴 부분이 primary와 secondary weapon 같은 경우 unlock이 한두 개 돼 있는 클래스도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다 unlock하지도 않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그런 식의 이제 공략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무기들에 대한 설명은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벨트 아이템 같은 경우 또한 또는 팩 같은 경우 특성을 특징을 드러내는 첫 번째 아이템, 방금 보여드렸던 thrust나 impact neutron 이런 아이템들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겠지만 어, 그 이상의 이제 상세한 설명은 들어가지 않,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머 또한 이제는 기본적인 아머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면, 되는 이 경로가 각 클래스마다 약간씩 다른 특징들을 부여하고 있지만은 예, 보시다시피 그 에너지가 추가되거나 체력이 추가되는 이런 식의 의미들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따로 예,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Primary와 secondary perk, 이제 모든 클래스가 동일하다는 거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런 perk에 대한 소개는 또 예, 지금은 의미가 별로 없을 거라고, 클래스에 대한 소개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스킨이나 예, voice 이런 것 또한 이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바로 이제 두 번째 클래스 센티널에 대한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기억이 맞다면은 컨트롤 편에 있어서 제가 저격, zoom in하는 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는데 Shift 키를 누르면은 zoom in할 수 있습니다. 센티널 같은 경우 이제 저격에 특화되어 있는 클래스이다 보니까 지금 Shift 키를 이제 알려드리는 건데요. 보시다시피 예, 무기 처음에 갖고 있는 무기가 이거 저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 키를 누르게 되면 부여 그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는 drop jammer는 지금 제가 이렇게 회색으로 변했는데 적의 센서에 감지가 되지 않도록, 예, 물론 보이는 거는 이제 투명화가 되는 그런 기술은 아닌데 센서에 감지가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적이 이제 투명화한 이제 다음 소개해드릴 세 번째 클래스인 Infiltrator 클래스가 사용하게 되는 이제는 투명화 기술이 이제 요 근처에 오게 되면은 저희 눈에 이제 드러나게 해주는 그러니까 방어에 적합한 어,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는 primary weapon이나 이제 secondary weapon은 이제는 그 아까 말씀드린 거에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요. 사용하게 되는 처음 받게 되는 그 지뢰가, 아, 그러니까 지뢰래 이제는 벨트 아이템이 다름 아닌 이 claymore인데요. 이 방어에 더 특화되어 있다라는 거를 말씀 그 특화되어 있다는 거를 이제 증명하는 또 다른 이제는 예 아이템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저격과 이런 방어 아이템들이 합쳐지면서 어떤 지점을 딱 차지하고서 이제 적이 지나 오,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거나 지나가는 거를 이제는 몰래 잡아먹는, 말 그대로 정통적인 그 저격수의 역할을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Infiltrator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지금 C키를 누르게 되면은 사용하는 그 스킬이 바로 투명화, 이것만 볼 수 있듯이 잠입하는 클래스입니다. C키를 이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에너지가 계속 소모되고요. 에너지를 다 소모하면은 이제 투명화가 풀리죠. 벨트 아이템으로서는 sticky grenade를 끄고 있는, 어, 끼고 있는데, 이 아이템은 말 그대로 투명화에서 적 기지 내로 잠입을 한 다음에 이제 가지고 있는 방어형 건물들, 나중에 맵 모드에 대한 설명들을 더 할 때 이제 드러날 텐데, 아, generator나 터렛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방어형 건물들이. 이런 것들을 터트리는 데 있어서 sticky grenade를 이렇게 딱 부착시키면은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제 부착하는 것인 만큼 굉장히 많은 피해를 줄 수가 있죠. 물론 얼마든지 적 플레이어에 맞출 수 있긴 한데, 지금 이게 걸어다니는 애한테도 이제 맞추기가 쉬, 맞출 수 있으려나? 에이씨, 예. 움직이고 있는 상대방에게 맞추기는 어려운 아이템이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이걸로 Infiltrator는 마치겠고요. 네 번째로 솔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저는 지금 영어에서 나와 있듯이 어, 기본적인 그 유닛입니다. 기본적인 클래스인데요. 가장 그 모든 능력치가 이제 중간인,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고 말 그대로 이제는 보병, 솔저가 보병이죠. 아, 이제는 적을 그냥 때려잡고 그냥 중간 역할을 하는, 어, 뼈대 허리 역할을 하는 이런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게임 내 전술, 사용하는 전술 이런 부분은 아, 특별히 이제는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없고요. 지금 사용하게 되는 이제 아이템들 또한 utility pack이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에너지를 약간 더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체력도 증가시키고 뭐 수류탄 더 증가시 더 얻을 수 있는 뭐 에너지 팩을 쓸 수 있는데 이거는 기본 어, 에너지를 약간 증가시키는 거, 이런 식으로 어떤 특별한 능력, 투, 아까 Infiltrator와 같이 투명하게 하거나 아니면 Pathfinder 같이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이런 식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가장 중간적인 유닛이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에게 그냥 어, 추천, 가장 쉽게 추천할 수 있는 클래스이기도 어, 합니다. 그러면은 예, 가장 이제 특, 특징이 없다 보니까 솔저는 바로 <laughs> 그냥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섯 번째로 이제 레이더, 이름에서 드러나 있듯이 이제 약탈자 이건데요. 빠르게 이동하면서 적의 기지를 방어하고 있는 기지를 이제는 어, 부수고 예, 적들을 추격해 나가서 어, 죽이는, 다른 말로 이제는 그 괴롭히는, 괴롭히는 역할을 가, 가장 이제는 특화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기본 무기가 이제 세 발씩 이게 쏘게 되는 이 굉장히 grenade launcher와 비슷한 이런 무기인데요. 딱 한 발 쏘고 그러면 적은 이제 이걸 피하기 위해서 움직이게 되면은 아 이제 그 움직임이 딱 예상이 되죠. 그 순간 이제 나머지 두 발 쏘고, 제 생각엔 그게 쉬운 클래스는 아니지만은 어 이제는 어느 정도 몹집 맵집도 있기 때문에 아 이제 그 어 조금 이제 잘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스킬만 쌓이게 되면은 굉장히 어 유용한, 굉장히 강력한 클래스 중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grenade는 이엠피 grenade라고 해서 적이 가지고 있는, 물론 데미지 또한 크고요. 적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달게 함으로써 도망치려고 하는 녀석들을 이제 잡기 이제 굉장히 좋죠. 말 그대로 괴롭힌다라는 그 이름에 딱 맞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죠. C키를 누르게 되면 사용되는 것이 이제 쉴드인데요. 에너지 대신에, 그러니까 데미지를 실 에너지로 이제 환산시키는 것이죠. 데미지를 받게 되면은 에너지가 이제 달면서 다는 대신에 이제 예, 데미지는 안 입었죠. 이것이 바로 예, 레이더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섯 번째로 테크니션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Primary weapon의 이제 테크니션 이름이 기술자죠. 말 그대로 이제 공격, 공격력이 이제 약한 건 아니지만 아, 그쪽에 이제 말 그대로 적을 딱 따라 잡아, 잡아서 이제 죽인다라는 거 식의 무기들이라고 보긴 좀 어렵게 구성이 돼 있고요. 두 번째 무기는 처음에 어, Improved Repair Tool. 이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기지 내, 방어 기지 내 가까이 가면은 G키를 누름으로 인해서 주는 이제 기본형 그 리페어 툴이 있죠. 이거 대신에 훨씬 더 능력이 좋은 리페어 툴이 있고요. 뭐 네 번 여기도 언락할 수 있는 뭐 long range repair, 좀 더 사거리가 긴.
근데 이제 공격형, 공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무기들이 있긴 하지만은, 예, 처음 주어지는 것이 리페어라는 것만으로도 말 그대로 기류, 기술자의 이름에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수류탄이 있는데 이건 뭐 그냥 아주 정형적인 그냥 수류탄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 팩이 이제는 이 클래스의 가장 독특한, 약간 테크니션만이 가질 수 있다라는 걸 딱 드러내는 건데, 팩에 이런 팩에 있는 것이 다름 아닌, 예, 지금 보시다시피 터렛입니다. 예, 터렛이 알아서 잘 쏘고 있죠. 당연히 이제 사기를 치지 못하기 위해서, 어, 기본적으로 터렛을 이제 설치, 아, 예, 같은 공간에 이렇게 바로 부착할 수도 없게 만들어 놨고요. 제 기억이 맞다면은 두 개 이상, 어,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좀 잠깐 기다려 주시고, 뭐 저희 터렛이 애들 잡는 거나 보고 있죠. 예. 난장판입니다. 자, 이걸 설치하게 되면은 아마 하나가 터질 텐데요. 아니네, 세, 예, 터졌죠. 예, 총 터렛을 두 개까지 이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언락할 수 있는 터렛은 이제 제가 이 게임을 하기 전, 이 게임을 했을 땐 없었던 부분이라 어떤 터렛일지는 모르겠지만, 말 그대로 팩에는 이제 터렛이, 아, 집중적으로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말 그대로 이제는 리페어와 이제 방어 이런 것에 특화되어 있는, 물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격형으로 나갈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으로 미디움 클래스, 어, 소개 여섯 번째까지 마쳤고요. 이제부터 헤비 클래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헤비 클래스 첫 번째로 저거너트를 보여드릴 텐데요. 저거너트는 이제 굉장히 독특한, 어, 독특한 이제는 이 클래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일반적인 그 FPS 게임에서 이제 찾을 수 없는 클래스인데요. 지금 이름에서, 어, 저거너트라는 것이 일단 기본 체력 이천사백에서 이제 이백 더해져서 이천육백이라는 괴물 같은 체력을 지니고 있죠. 물론 헤비 클래스가 다 그렇지만, 그 다음에 기본 클래스 자체가 포병입니다. 포병. 말 그대로 포병인데 보시다시피 무기가 이런 식의 장거리 공격을 하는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이제 이 녀석을 이렇게 맞추게 되면은 뜩 하면은 예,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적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떨어지고 있는데, 예, 포병이라는 것에 딱 특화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이제 나중에 이제 이 얘네들을 갖고 이제 싸우는데 얘네들을 갖고, 어, 이 클래스를 가지고서 이제는 플레이하는 게 익숙해지면은, 어, 엄청나게 먼 거리에 있는 적들을 이제 한 방씩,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맞추는 것을 이제는 스킬을 익힐 수가 있죠. 지금 저 탱크를 맞추고 싶은데 말이죠. 예. 데미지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예, 맞추는, 맞추는데 이제 숙련도가 약간 상승만 하면은 이 클래스로 엄, 어마어마한 양의 이제는, 어, 킬을 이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heavy 클래스 Doombringer를 어, 보여드릴 텐데요. Doombringer는 이제는 heavy, 그러니까 지금까지 클래스 중에서도 좀 독특한 어, 클래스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Doombringer 가지고 있는 primary weapon이 보시다시피 이런 어, minigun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C키를 누르게 됨으로써 이제 어, 활용시키는 것이 이런 shield인데, 적이 이제는 이 shield를 지나가려고 하면은 아, 데미지를 입는다 라는 거를 이제는 직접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네, 차고요. 얘가 지금 걸어오고 있네요. 네, 지금 이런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네. 예, 지금 보시다시피 지나가면서 데미지를 입었죠. 건드리게 됨으로써 이제는 이거를 딱 적의 우리 깃발 바로 앞에다 딱 짓게, 해, 짓게 되면은 적이 이제 빠른 속도로 깃발을 뺏으러 오다가 이걸 지나치게 되면서 이제 죽음을 피할 수가 없, 없게 되는 거죠. 이제 이 차 무기가 이제 이 클래스의 가장 독특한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뭐, 떠있는, 떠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lock, 어, lock을 할 수가 있어서 이제 따라다니는 유도 미사일을 쏠 수가 있습니다. 독특한 건 이제 유도 미사일이다 보니까는 이거 날아오는 거를 총으로 쏴 맞출 수가 있는데, 상대편은 그냥 빠르게 이제 도망쳐 다니는 놈들에게는 어, 굉장히 위력적인 무기가 될 수 있겠죠. 떠있는 이제 이 게임 내에 있는 모든 그 뭐라 해야 될까, 탱크나 비행기 이런 것들은 다 떠 있기 때문에 lock을 할 수 있지만, 이제 이런 플레이어들은 jetpack을 쓸 때만 이제 떠 있죠. 떠 있을 동안에는 이제 플레이어도 또한 이제 이렇게 lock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수류탄은 뭐 이제 일반적인 그냥 폭발하는 수류탄이고요. 이런 식으로 어, 이 클래스는 anti tank, anti tank에 특화되어 있는, 그리고 방어에 특화되어 있는 클래스, heavy 클래스로는 이제 독특하게 어, 그런 거라고, 어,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어, heavy 세 번째 클래스인 Brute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Brute는 말 그대로 soldier를 그냥 보병이라 본다면은 Brute는 이제 중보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클래스가 medium에서 heavy로 올라갔기 때문에 속도 같은 것은 떨어지지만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무기들이 이제 훨씬 더 강력한, 데미지가 훨씬 더 강한 이런 무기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heavy sticky grenade고 어, fracture grenade, 처음 주어지는 grenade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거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팩 또한 이제 에너지 팩 이런 거라 뭐 말씀 처음 클래스에 대한 공통 공, 클래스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사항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때 이제 어떤 아이템들이 이제는 클래스들끼리 이제는 공유하는 아이템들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클래스들의 특성은 어떤 기본적인 특성일 뿐이지 플레이 스타일이나 아이템들의 이제 customization을 통해서 얼마든지 자신만의 개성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예, 패스파인더가 가지고 있는 기본 그 스핀 뭐였지 이게 스핀 뭐였더라? 그 가지고 있는 Spinfusor, 이건 heavy Spinfuser이다 보니까 한 방에 그냥 light 애들에게 날려버릴 수가 있고요. 잘 맞춘다면은. 그 다음에 기본째 기억 가지고 있는 이런, 이건 지금 unlock을 한 건데 이런 식으로 어, 데미지가 굉장히 크죠. 한 방에 백구십. 다른 것들은 이제 연발 쏘는 무기들은 다 팔십 막 이렇게 데미지 줬, 줬었단 말이죠. 그럼 이것이 이제 가장 강력한 어, 수류탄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제는 건물 내에서 아니면 동굴 같은데 이제 밀폐되어 있는 공간에서 이런 거, 이거를 지금 쏘게 된다면은 어마어마한 아, 데미지를 줄 수가 있죠. 적에, 적에게. 지금 보시 이것으로 아홉 개 클래스에 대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런 특징들은 어디까지나 어, 그 클래스에 어, 특정되어 있는 몇 아이템들 이런 것 때문에 이제는 나눠지는 거고요. Light, medium, heavy라는 이런 그 급, 급에 있어서 약간 차이가 발생하는 거지, 얼마든지 자신이 이제는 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클래스에 제한받지 않고도 또 이제는 어, 이 그 숙련이 된다면은 패스파인더로 이제는 뭐 Brute나 Doombringer 막 이런 heavy 클래스들을 잡을 수도 있고, Brute나 막 Juggernaut로 막 이제 적의 깃발을 뺏으러 갈 수도 있고, 어 이런 거는 어지간히 기초에 한정돼 있을 뿐이지 이제는 잘하게 된다면은 이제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한계를 이제 벗어날 수 있는 플레이를 얼마든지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클래스, 어, 클래스만이 가지고 있는 무기나 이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Infiltrator 같은 경우 투명화가 있고 센, 저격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무기들 또한 얼마든지 멀리서 맞출 수 있지만 shift 키가 이제는 제대로 이제 저격을 하는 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Sentinel이 좋고, 이런 그 technician, technician 같은 경우는 이제는 예, 전술적인 방어를 하는데 거의 필수적인 어, 클래스라고 또 볼 수가 있는 특징들이 다 이제는 있지만 어, 그건 이제 플레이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기도 한다는 거를 어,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이렇게 다양한 클래스들이 존재하는 만큼 이제는 플레이어들 수가 이제 많아지면은 굉장히 이제 독특한 플레이들이 어, 발생하게 되는데, 이제는 어, 전체적인 개관이랑 그 다음에 이제 전투나 컨트롤 그리고 이제 클래스까지 마쳤기 때문에 어, 이제는 아직 일 편 그 <clears throat> arena 모드, map 모드에 대해서는 일 편 그 arena 모드 영상밖에 만들진 않았지만 차후 이제는 Capture the Flag나 이제는 어, 팀 deathmatch 이런 영상들을 보여드리면서 어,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고 있는지 어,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있기를 어, 기대를 해봅니다.
그럼 이것으로 세 번째 어, 클래스에 대한 소개 마치겠고요. 어, 다음 Tribes Ascend 어, 영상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